에이씨, 오늘은 허탕만 쳤네. 으, 배고파. 오이? 우와, 역시 내 동생! 내가 팥죽 좋아하니까 어떻게 알고. 잘 먹을게.
잠깐, 조건이 있어.
응? 조건?
이 팥죽이랑 장자권이랑 바꾸자.
뭐? 내 장자권이랑 팥죽이랑 바꾸자고!
아, 그, 그게...
근데 장자권이 뭐야? <laughs>
응.
장자권은 첫째 아들의 권리야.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유산을 두 배 더 받을 수 있거든.
아, 그렇구나. 오. 에이, 좋아. 내가 지금 배고픈데 장자권이다. 무슨 소용이야. 바꾸자.
여기 있어, 형.
음, 우와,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근데 저 형 잔머리 엄청 쓴다.
조금 그렇지? 저 사람이 오늘 배울 야곱이야.
어? 나?
자, 하나님의 약속을 누가 이어받았어요? 써있잖아. 누구? 이삭. 자, 이삭이 누구 아들이에요? 그렇지. 아브라함의 아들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은 누구한테 이어진다고? 아들 이삭에게 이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들을 쉽게 낳았어요? 어렵게 낳았어요? 어렵게 낳, 몇 년 걸렸다고 했어요? 칠십오 살에 불러서 <laughs> 따라서 삼십 년. 삼십 년 걸렸어요. 자, 그러면 그의 아들 이삭은 아들을 쉽게 낳았을까요? 어렵게 낳았을까요? 찍어. 쉽게. 쉽게. 어렵게. 아니다, 어렵게. 어렵게 했죠. 어렵게 낳았어요. 자, 근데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이삭도 자녀가 잘 생기지 않았어요. 이삭 어떻게 했을까요? 기다렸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생각해봐. 그렇지. 하나님 기도했어요. 자녀가 임신될 수 있도록 하나님 기도했어요. 자, 성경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자, 선생님, 자, 읽으라고요. <laughs> 큰 소리로. 시작. 자, 스톱. 너만 읽어보세요. 시작. 시작. 읽으시라고. 한글 못 읽어요? 나, 나 입 다물고 시킬 거야. 다, 다 같이. 시작. 자, 스톱. 너만 계속해봐. 시작. 소리를 내세요. 시작.
안 하지 마세요. 다 보여요. 나, 나 안 하지 않아도 되겠지 하지 마세요. 다 보여요. 몇 명도 없는데 다 보여요. 자, 큰 소리로 시작. 이삭의 그의 아내가 뭐 했다고 타로? 임신이 안 돼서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께 뭐 했다고? 경고가 뭐예요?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 어떻게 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뭐 했다고? 임신했대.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어려움이 오면 어떻게 한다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어떻게 한다고? 들으신대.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랬더니 임신했는데 그 아들들이 어떻게 한다고? 태 속에서 서로 싸운대. 그래서 이삭이 묻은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물었어요. 쌍둥이를 임신했는데 쌍둥이가 임신한 것도 아는 것도 신기한데 서로 뱃속에서 엄마가 되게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이 하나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 하나님의 계획은 뭐예요? 큰, 자, 큰 형이 동생을 섬긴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선택은 큰 형이에요? 동생이에요? 하나님의 선택은 누구예요? 동생인 거예요. 아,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아, 하나님 동생이 날 택했다는 생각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삭의 아들 중에 큰 자가 작은 섬긴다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서 아들이 둘 태어났는데 달라요. 형은 뭐였다고? 붉고 털이 많았대. 아, 그 동생은 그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대. 그러니까 동생은 누가 먼저 태어나고 싶었던 거예요? 뱃속에서. 동생이 먼저 태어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형의 발뒤꿈치를 잡고 태어났대. 여러분, 그 우리나라는 되게 다른 게 우리나라 쌍둥이는 누가 먼저 먼저 태어나면 형이에요, 동생이에요? 우리나라 먼저 태어나면 형이죠. 근데 외국인 늦게 태어나면 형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우리나라 비슷하게 먼저 태어난 사람이 형이었어요. 그래서 형이 에서가 형이 됐어요. 근데 이삭은 누구를 사랑했고? 에서를 사랑했고 엄마는 누구? 야곱을 사랑했대. 하나님의 뜻은 뭐였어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거였어요. 자, 야곱은 근데 항상 뭐가 되고 싶었던 거야? 형이 되고 싶었던 거야. 형이 돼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장자권을 갖고 싶어 했어요. 아까 배웠잖아요. 장자는 아버지 재산의 두 배를 받는다고 했는데 이것만 있지 않아요. 자, 에서는 사냥을 좋아하고 용사 같았어요. 근데 이삭은 되게 여리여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과 달랐던 에서를 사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냥이 항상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렇지? 여러분, 사자가 사냥을 성공할 확률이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거 알아요?
그러니까 이게 굴러가는 거예요. 사자가 맨날 잡아먹으면 없어지겠지, 그지? 자, 에서가 사냥에 실패했던 어느 날 배고플 거 아니야? 그지? 배고파서 왔는데 마침 야곱이 팥죽을 이렇게 끓이고 있었어요. 그럼 팥죽은 무슨 색? 빨간색 비슷한, 그지? 검붉은색, 그지? 에서는 몸에 뭐가 많고 털이 많고 무슨 색? 빨간색. 자, 팥죽을 끓이고 있는데 원래 이거 누구 거예요? 야곱이 하는 건데 에서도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에서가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엄마가 요리하면 안 먹어요? 누나가 요리하면 안, 안 먹어요? 안 먹어? 아, 대단하구나. 보통 요리하면 같이 먹죠, 그죠? 야곱이 요리하면 원래 에서가 먹어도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먹어도 되는 거지. 근데 야, 맛있겠다 그랬더니 팥죽 좀 주랬더니 에서 야곱이 이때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형, 형의 장자권을 나한테 넘겨. 그럼 내가 팥죽 줄게. 이러고. 야곱이 기다리면, 에서가 그냥 기다리면 팥죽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그지? 근데 너무 배가 고픈 에서는 이 팥죽을 보고 달라 그랬고, 야곱은 이때로 치지 않고 형 장자권을 나한테 팔면 내가 이거 팥죽 줄게 그런 거예요. 참 얍삽하죠? 그래서 에서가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 그러고 넘긴 거예요. 장자권이란요, 보면 축복의 원리인데 첫째 아들이지만 이게 맏아들의 권리로 아버지 재산을 물려받고 뭐가 된다고? 언약의 개수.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약속의 말씀을 주었죠. 그럼 그 약속의 말씀 이삭에게 주셨죠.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야곱, 아브라함에서 누구한테 간 거야? 이삭에게 갔지. 그럼 이삭이 아브라함의 축복, 이삭의 축복을 누가 받는 거예요? 장자권을 가진 사람이 받는 거지. 야곱은 단순히 아버지 재산만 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는, 이어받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얍삽하게 한 거예요. 에서는 배고파서 장자권을 팔아버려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마, 일어나 갔으나 에서가 어떻게 했다고? 에서 마음속에 야, 그거 내가 판다고 해도 어차피 내가 장자야 라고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정말 에서가 이 장자의 명분을 소중히 여겼으면 팔았을까요? 안 팔았을까요? 안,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려요. 에서는 당연히 자기가 장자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어차피 자기가 장자니까. 근데 이 일로 인해서 바뀌어버리죠. 자, 여러분, 팥죽과 바꾼 장자의 명분. 가볍게 여겼어요. 근데 이 명분을 얻고자 했던 야곱. 야곱은 야곱을 할 때 장자의 명분, 아버지 재산 플러스 뭐예요? 하나님의 축복. 이걸 정말 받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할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어 했던 거예요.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축복을 자신도 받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꼭 기억할 게 있어요. 뭐냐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라는 주의 말씀 기억하나요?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의 축복을 받고 싶은 사람들에게 주세요. 받고 싶어 해야 주세요. 주면 좋고 안 주면 말지 뭐 하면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자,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말씀의 축복이 있다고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 안 믿어요? 믿어, 안 믿어? 믿으면 원해요? 마음에 사모하세요. 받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 나한테 축복의 말씀을 주세요. 그 축복을 나도 누리길 원해요 하는 사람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뭐 줄 때 달라고 졸라야 빨리 줘요? 아니면 그냥 있으면 그냥 줘요? 나는 그냥 줘요. 나는 약속한 게 있어요. 근데 보통 달라고 졸르면 줘요, 안 줘요? 보통 줘요. 날 안 주는데 보통 달라고 하면 줘요. 하음아, 그래 안 그래? 졸르면 줘요, 안 줘요? 그래, 별로 졸르면 줘요. 근데 여러분, 주실 걸 알고 기다리는 거랑 갖고 싶어 떼쓰는 거랑 누구 마음이 더 움직일까요? 사실 아빠가 너희들 주고 싶어도 안 줄 때 많아. 일부러 기다리게 할 때 많아. 여러분, 보통 부모님은 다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 축복을 받기 원하는 사람한테 주세요. 하나님 나 축복받고 싶어요 하는 사람한테 주세요. 에이, 주면 좋고 안 주면 말고는 안 줘요. 여러분, 야곱이요, 자기 마음속에 평생 마음에 나는 장자의 축복을 받을 거야 라는 마음이 없었으면 팥죽을 줄 때 그냥 줬겠지. 그지? 괜찮아? 그지? 근데 에서는 야곱 마음속에 나는 꼭 장자의 축복을 받을 거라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순간에 준 거예요. 물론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알겠, 알겠지만 만약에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으면 아마 다르게 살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야곱처럼 우리가 야곱의 뭐 하지만 꼭 기억할 것은 야곱처럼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 축복을 받기를 원하는 예꿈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 여러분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근데 원하는 자에게 많이 주세요.
원하지 않으면 조금 주실지도 몰라요. 아까 기억해요? 이삭이 임신이 아니다 하나님께 뭐 했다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해주셨잖아. 그렇다면 야곱이 그 마음 가운데 장자의 축복을 받기를 계속 원했고 계속 사모하고 이뤘잖아. 그지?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다고 믿으면 우리가 그것을 얻길 원한다면 반드시 그 축복은 내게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약속의 말씀의 축복을 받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달란트만 원하지 말고 돈만 원하지 말고, 알지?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얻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주님의 약속의 말씀 믿고 살아가는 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